안녕하십니까, 요트 패밀리 홍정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요트 패밀리에서 진행하는 요트 교육이 있었는데 레벨 일, 레벨 이 이렇게 두 가지 진행했었고요. 올해는 잘하면 요트 레벨 삼까지 진행할 계획으로 잡고 있습니다. 레벨 일에서 교육했던 내용들은 거의 대부분 이론이고 야간 세일링을 약간 체험해보는 정도였거든요. 저희가 작년에 저희 예상보다 제법 많은 분들을 수료시키면서 느꼈던 거는, 우리나라 요트 면허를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지원하시는 분 계시고, 요트 면허를 가지고 따, 갓딴 채로 지원하시는 분도 계시고, 장롱 면허인 채로 지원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근데 전혀 문제 없다. 전혀 문제 없다. 요트 면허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근데 만약에 있다고 하면 조금 더 도움 되겠지만 큰 차이는 없다. 대신 우리가 요트 명칭 뭐 이런 교육들을 할 건데, 요트에서 줄을 묶는다든지 바람에 대한 이해, 여기 크로스 홀드인지 바람이 뒤에서 downwind인지 upwind인지 이런 거는 어느 정도 우리가 세일링 요트가 돛으로 간다 이런 거는 알고 오셔야 됩니다. 이 정도는 알고 지원하시겠죠. 우리가 레벨 일 베이직 과정을 하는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레벨 일, 레벨 이, 레벨 삼 하는 이유는 내가 요트를 가지고 있는 선주 혹은 요트를 살 거야 라고 하는 예비 선주님께서 요트를 빨리 정확하게 배우셔가지고 놀러 다니는데, 국내 여행 한다든지 아니면 해외 나가서 세일링하고 논다든지 이런 거를 빨리 그리고 비용을 최소한으로 해가지고 놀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과정입니다. 그러면 레벨 일에서 뭘 배우냐면, 첫 번째 요트 명칭, 명칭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우리가 현수선, 현수, 현수교 들어보셨죠? 현수선이 제법 세일링 요트에서 많이 사용되더라. 그래서 어느 정도 이론, 이론을 아는 상태에서 적용해보는 것들을 해볼 겁니다. 그리고 세일, 우리는 돛단배를 타는 거기 때문에 세일이 중요하고, 그리고 세일링도 중요합니다. 물론 엔진을 뭐 가신다고 하도 뭐 중요하지만, 세일링 할 때 우리 보통 배, 배들 같은 경우는 마스트가 여기 하나 있고 jib sail 하나, mainsail 하나 이렇게 된 보통 슬로프 방식의 배를, 이렇게 된 방식의 배를 타거든요. 예를 들어서 바람이 upwind라고 했을 때 돛은 왜 이렇게 펴야 되는지, 여기 바람이 이렇게 분다고 가정했을 때 바람 여기 바람과 여기 바람과 여기 바람과 여기 바람이 다 다릅니다. 모두 달라요. 똑같이 여기서 부는 바람, 바람 똑같고 여기서 부는 바람 똑같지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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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모두 바람이 방향과 속도가 다릅니다. 거기에 대해서 약간 이해를 하면 우리 세일스 타면서 더 재미있게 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간단하게 이론을 좀 정리할 거고, 요트 hull 관리. 우리가, 우리가 타고 있는 돛단배에서 이 바닷물의 표면에 닿는 이 요쪽 밑빛 부분을 뭐라고 하냐면 hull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알려드리는 거는 따개비입니다. 따개비. 따개비가 생긴다. 따개비, hull에 따개비가 생긴다. 따개비가 있다 라고 하는 거는 요트를 관리하지 않는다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관리 안 했다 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럼 세일링 요트들의 관리 기본은 제가 봤을 때는 hull 관리다.
우리는 육상에서 올려놓는 게 아니고 cruising 배이기 때문에, 뚱땡이 배들이기 때문에 바다 위에 계속 놓을 건데, 바다에 놓으면 당연히 따개비가 생기겠죠. 우리나라에서는 뭐 해외는 조금 덜 생기는 경우도 있다 하지만, 특히 통영, 저희 통영에 있지만 통영 같은 경우는 굴의 나라, 굴의 동네 아닙니까? 굴, 가리비 뭐 이런 것들 많이 생기는 동네이기 때문에 따개비가 많이 생긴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작업을 할 건지, 그리고 작업을 내가 하기 싫잖아요. 선주님인데 내가 페인트 바르고 막 이거 하기 싫잖아. 그럼 어떻게 시키는지 작업 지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겁니다. 일 년에 이렇게 하면 따개비가 안 생긴다는 것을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로 요트 엔진 관리. 엔진은 제가 보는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정상적인 요트를 구매했다면, 정상적인 엔진을 구매했다면 엔진은 고장 안 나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언제? 내가 타는 동안, 내가 오 년 탈지 십 년 타는지 모르겠지만 타는 동안은 고장 안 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고장난 엔진을 보는 관점에서는 고장난 엔진을 샀거나 아니면 내가 운용을 잘못했거나 소모품 관리가 안 됐거나 이 세 개 중에 하나거든요. 요거를 이해하는데 시간을 좀 쓸 거고요. 그리고 anchoring. Anchoring은 anchoring 이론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드릴 거예요. Anchoring 예를 들면 여기서 줄 내려가지고 하는데 앵커 체인을 내리는데 몇 미터를 내려야 될 것인가? 왜 세 배일까? 왜 네 배일까? 왜 두 배는 안 될까? 왜 열 배는 안 될까? 에 대해서 고민해 볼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이론들을 조금 더 설명해 드릴 거고, 그리고 계류줄 관련된 이론들을 좀 설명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항해할 때 매일매일 항시 쓰는 어플리케이션을 추천해 드릴 거고, 그거를 활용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날씨가 따뜻한 경우는 야간 세일링 해볼 거고요. 근데 날씨가 따뜻하지 않은 뭐 일월달 막 겨울 이럴 때 할 때는 야간 세일링보다는 야간 너무 추우니까 그때는 이론 교육을 조금 더 하고 낮 시간대에 접이안 하는 것들을 조금 더 실습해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로 접이안입니다. 제일 궁금해 하시고 호응도 제일 높고 저도 강의하는 시간이 제일 많았던 게 접이안입니다. 접이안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저는 우리나라에서 세일요트로, 엔진 달린 세일요트로 접이안하는 건 저는 우리나라에서 제가, 제가 일 등이라고 생각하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훈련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이론을 알아야 된다. 우리 보트가 어떻게 움직이는 거에 대한 이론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첫 번째로, 두 번째로, 세 번째로, 네 번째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 세일요트는 물 위에 떠 있는 거야. 물 위에. 바닥에 아스팔트 위에, 뭐 콘크리트 위에 있는 타이어가 접지돼 가지고 있는 마찰력이 굉장히 높은 게 있는 게 아니고 우리는 물 위에 있다. 그래서 자동차 주차하는 것과 세일요트 접안하는 거는 전혀 다르다. 다르다는 걸 인정한다. 접안할 때 혹은 이안할 때 자동차 하는 것과 마인드를 달리해야 된다. 일단은 뭐 그 중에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하나를 꼽으면 첫 번째 해야 될 건 뭐냐면 한 번에 한다. 한 방에 가야 된다. 그리고 움직이기 시작하면, 보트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멈출 때까지는 한 액션으로 끝까지 가야 돼요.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 있는 것들이 차입니다. 지금 차예요. 여기에서 후진 주차를 하려고 해요. 근데 일반적인 자동차 같은 경우 주차할 때 이렇게 가가지고 올라가서 각도를 맞춘 다음에 이렇게 넣다가 각이 안 맞아? 그러면 다시 멈췄다가 다시 전진했다가 다시 후진을 넣어서 한 방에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혹은 두 번, 세 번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지. 아니면 한 방에 넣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우리 세일요트는 이런 작업이 안 된다. 내가 여기에 계류를 하고 싶어. 그러면 여기 와가지고 뒤로 들어갈 때 한 방에 빡 들어가요. 이런 개념부터 다릅니다. 여기서 와서 앞에서 뭔가를 움직 액션을 취하겠다? 옆배한테 수리비를 물려주겠다는 의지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한 방에, 그래서 접안하고자 하는 스키퍼의 마인드, 경로 자체가 아예 다릅니다. 자, 이걸 이해해야 되는데, 다르다라고 이해했으면 그럼 뭐 어떻게 왜 다른데? 왜 다른데? 자, 요트가 어떻게 움직일까에 대해서 고민을 조금 해야 되는데, 우리는 접안할 때는 오 노트, 칠 노트 배가 쭉 가고 있는 상황에서 접안하지 않는다. 왜냐면 멈춰 있다가 계류줄을 풀고 나오는 것이고, 혹은 접안할 때도 움직이고 있다가 속도를 낮춘 상태에서 내가 정박하려고 하는 계류 포인트, 뭐 폰툰 옆에 배를 갖다 대려고 하는데 이때는 속도가 낮다. 일 노트도 안 될 거고 영 점 오 노트, 영 점 삼 노트, 마지막에 영 노트 돼가지고 딱 멈추는 거를 접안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 보트가 저속일 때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특성을 갖는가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된다. 특히 우리는 물에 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브레이크를 밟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들어가서 어느 정도 거리만 맞춰주면 뛰어내려서 혹은 내려서 계류줄을 묶어서 휀다를 대고 고정시키는 방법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바람이 어디서 부냐에 따라서 배가 돌아가고 배가 밀릴 거에 대한 특성도 알아야 될 거고, 그리고 요트의 특성에 따라 다른데, 자, 요트의 특성부터 할 건데, 우리가 일반적인 세일링 요트라고 했을 때 세일링 요트는 우리가 킬이라는 게 존재해요. 킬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이게 이 어느 포, 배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어느 포인트, 어느 포인트를 중심으로 rudder가 킬은 고정돼 있고 rudder가 돌아가면서 rudder가 선회하면서 물이 지나감에 있어서 물이 이렇게 지나감에 있어서 rudder가 선회해서 rudder가 선회해서 물이, 물이 이렇게 지나가. 그럼 rudder가 이렇게 하면 보트의 위치는 이렇게 휘어는 거지. 물이 지나가면 보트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지. 근데 어떤 특성을 가지냐면 킬을 중심으로 선회한다. 어디가? 선미 부분, rudder 있는 축이 선회한다. 예를 들면 이게 세일링 요트라고 가정했을 때 여기가 킬 중심이고 이쪽 끝에가 rudder다. 그러면 러, 배가 선회할 때는 킬 중심으로 rudder 있는 부분이 선회한다. 선미 부분이 킬 중심으로 선회한다. 근데 그 딱 그 자리에서 바늘을 찍으듯이 자리에서 선회하는 건 이렇게 뺑글뺑글 도는 방식은 아니다. 우리가 어느 부표를 놔두고 이렇게 뺑글 돈다고 했을 때, 돈다고 했을 때 이 회전 반경, 회전 반경은 보트가 스피드가 빠를 때 혹은 스피드가 느릴 때, 엔진을 켜고 돌 때, 엔진을 저속으로 돌 때에 따라서 이 반경은 조금씩 달라집니다. 하지만 스피드, 그러니까 물을 뒤로 뿜는 양이 적고 rudder에 걸리는 양이 많다고 하면 이 간격이 좁아질 거고, 물을 뒤로 많이 뿜고 스피드가 빨라빨라지면 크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도냐면 킬 중심으로 rudder가 돌아서 선미가 돌긴 해서 선회를 하긴 하지만 이게 이렇게 돕니다. 이렇게 이렇게 회전 반경이 그렇게 크지 않다. 이런 특성을 가지면 어디로? 킬 중심으로 선미가 돈다. 자, 첫 번째 특성이에요. 자, 킬 중심으로 뒷부분 선미가 돌아간다. 선회할 때는. 자, 두 번째, 우리 세일링 요트가 이렇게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킬이 여기 있다 가정하고 rudder가 여기 있어요. 근데 바람이 이렇게 불 때 지금 엔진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돛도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고, 자, 일 번, 자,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배가 가만히 딱 있을 때 공해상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일 번에서 바람 불 때, 조금 더 과장해 그럴게요. 일 번에서 바람 불 때, 이 번에서 바람 불 때 똑같이 만약에 십 노트라고 가정해 봅시다. 십 노트 가정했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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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때, 혹은 반대쪽 그래가지고 반대쪽에 불 때도 마찬가지고, 에 따라서 우리 보트의 움직임이 다 달라진다. 예를 들어 볼게요. 일 번이 불 때는 바람 배가 이렇게 움직입니다. 나중에 교육 들으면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 번이 불 때는 더 빨리 움직입니다. 삼 번이 할 때는 더 빨리 움직입니다. 근데 어느 순간 밀리다 보면 여기서부터는 안 밀리기 시작해요. 그리고 사 번이 불 때는 배가 선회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바로 밀립니다. 오 번이 불 때도 그냥 이렇게 밀립니다. 육 번이 불 때는 이렇게 밀립니다. 일 번 불 때, 이 번 불 때, 삼 번 불 때, 사 번 불 때, 오 번 불 때, 육 번 불 때에 따라서 이 보트가 빨리 밀리냐, 덜, 덜 밀리냐, 선회하면서 밀리냐, 그냥 밀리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바람 세기, 바람 방향에 따라서 우리 요트가 어떻게 움직이는 거에 대한, 접안할 때, 속도가 낮을 때 어떻게 움직이는 거에 대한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된다. 이해하셨나요? 자, 삼 번. 여기 삼 번부터 이제 포맷에 간 우리 세일링 요트가 어떤 포맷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차이가 난다. 킬이 이렇게 있을 때, 위를 봤을 때 rudder가 두 개인 배가 있습니다. 혹은 프로펠러가 엔진이 여기 있고 프로펠러 샤프트가 나와가지고 여기서 프로펠러가 있는 경우가 있고, 자, 이 두 개 차이는 여러 가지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킬 다 똑같고 배도 다 똑같다고 가정하고 모든 게 다 똑같다고 가정했을 때 single rudder인 배냐 twin rudder인 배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지고, 샤프트인 방식이냐 saildrive 방식에 따라서도 배가 달라집니다. 접이안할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개념이 확 달라져요. 그리고 프로펠러 워크이라고 했는데, 프로펠러 회전할 때 후진 넣었, 후진 넣었을 때 힘을 이쪽으로 받는 건지 starboard 쪽으로 받는 건지 포트 쪽으로 받는 건지에 따라서도 접이하는 방법이 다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배가 위에 부장품들이 뭐 많이 있을 때와 없을 때, 그리고 배가 레이서 크루저냐 혹은 레이서냐 크루저냐에 따라서도 배 무게, 배 무게 포인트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면 똑같은 배인데 rudder의 형상에 따라서도 우리 팬텀 같은 경우는 조금 rudder keel이 업그레이드 된 배거든요. 똑같은 배임에도 불구하고 keel과 rudder가 다름에 따라서 keel이 얘는 keel이 얇고 긴 형태의 배가 있을 거고 keel이 조금 짧고 두꺼운 형태가 있습니다. 이 면적에 따라서도 내가 접이하는 방법이 달라져요. 그러면 우리가 배가 어떤 배이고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배를 갖다 대야 한다. 자, 여러 가지 중에 한번 해볼게요. 수업 중에는 그 특성들을 다 알려드릴 겁니다. Single rudder와 twin rudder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드릴 건데, 어떤 분이 말씀하시더라고. 어, 우리 휠 두 개야. 두 개야, 휠. 우리 twin rudder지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 우리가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 우리가 조작하는 휠의 개수가 아니고 rudder의 개수입니다. Rudder의 개수. Rudder가 양쪽으로 두 개 있냐 한 개 있냐의 차이입니다. 보세요. 자, 선풍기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근데 아주 넓은 공간이에요. 제한된 공간이 아니고 아주 넓은 공간에서 선풍기를 일 단, 이 단, 삼 단이 있어요. 그럼 내가 여기에 앉아 있는 경우 혹은 내가 여기 앉아 있는 경우 라고 했을 때 일 단을 선풍기를 바람 틀었어요. 그러면 바람이 이렇게 오겠죠? 시원합니까? 시원하지. 상대적으로 생각했을 때 여기 A라고 두고, 자, 우리 내가 제가 더 뒤에 앉았어요. 뒤에 앉았으면 여기를 B라고 두십니다. 그러면 A 포지션에 앉은 경우가 더 시원하겠어요? B 포지션에 앉은 경우가 더 시원하겠어요? A. 그죠? 그리고 바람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제 친구는 여기 앉아있어. 그럼 A와 A 다시의 경우에는 얘는 시원할까 안 시원할까? 얘는 시원할까 시원하지 않을까? 얘는 바람이 일로 가버리니까 일쪽은 A 다시는 시원하지 않을 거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우리 다 느끼고 있을 거야. 그리고 선풍기 바람도 실제적으로, 실제적으로 바라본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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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질 거예요. 이렇게 커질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B 다시가 앉아있다 하더라도 B 다시 앉아있더라도 실질적으로는 바람이 이렇게 오겠지만 B 다시 같은 경우는 약간은 시원할 거야. 동의하십니까? 바로 옆에 있는 얘는 시원하지 않을 거다. 자, 볼게요. 그러면 이게 사람이 아니고 rudder라고 가정했을 때 rudder가 이렇게 있습니다. Twin rudder인 경우에는 양쪽에 하나 있겠죠? 프로펠러 물을 뿜으면 물이 rudder에 물이 지나가야 선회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 했어요.
배가 똑바로 가게 하거나 선회할 수 있는 게 필요하다겠어요. Rudder는 이 축이 가운데서 선회 샤프트가 있어서 선회하는 것이 아니라 샤프트가 살짝 앞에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꺾으면 rudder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물이 이렇게 흐르는 거죠. 물이 이쪽으로 흐르게 되는 거지. 이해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한다? 킬 중심으로. 배가 이렇게 섰을 때 이게 프로펠러 가정해 봅시다. 킬 중심으로 선미가 돌아서 선회한다. 물이 흐르면. 자, 그러면 물을 뿜었을 때, 물을 뿜었을 때 twin rudder에는 물이 지나가지 않는다. 우리 보트 스피드가 영일 때는 물이 지나가지 않아. 보트 스피드가 영일 때는 물이 지나가지 않아. 그러면 보트 스피드가 제로에 가까운 접안하고 이안할 때는 rudder에 물이 지나가지 않아. 이때는 rudder를 많이 꺾어도 반대쪽으로 꺾든 물이 지나가지 않기 때문에 선회하는 힘이 약해진다. 자, 그러면 single rudder는 속도가 낮더, 속도가 낮더라도 물을 순간적으로 전진하고 쭉 뿜으면 어떻게 된다? 내가 보트 스피드는 오 노트, 십 노트 가지 않지만 rudder에 걸리는 물은 쑥 지나가. 그러면 rudder를 꺾어도 선회가 된다. 이게 우리 배입니다. Rudder고 single rudder인 배예요. 여기서 이렇게 나가려고 해. 이쪽으로 나가려고 해. 이쪽에 파일이 하나 바뀌었습니다. 그럼 나가려고 해. 그러면 single rudder인 배는 이렇게 살짝 밀어주고 앞으로 전진하면서 rudder를 꺾어버리면 전진하면서 바로 선회한다 이거지. 바로 선회한다고. 이렇게 쭉 선회해서 나갈 수 있다고. 이해했죠? 근데 twin rudder인 배는 twin rudder 배는 엔진에서 물 뿜어도 물을 뿜어도 물이 어떻게 지나간다? 그래서 그냥 바로 지나간다. 그럼 어떻게 한다? 선회가 안 된다. 그럼 배가 여기서 전진해가지고 배가 물 엔진 프로펠러 뿜으니까 배가 앞으로 살살살 영 노트, 영 점 일 노트, 영 점 삼 노트, 영 점 오 노트 스피드가 붙잖아요. 스피드 붙으면 그때 어떻게 한다? 프로펠러 뿜어가지고 물이 지나가는 게 아니라 보트가 앞으로 감으로써 rudder에 물이 지나간다. 그럼 그때 rudder를 꺾으면 선회가 먹어가지고 간다. 그러면 스피드가 낮으면 낮을수록 어떻게 한다? Twin rudder에서는 조향이 안 된다. 그러면 이 배는 나중에 나갈 때 조금 더 응용해서 바람이 이렇게 분다라고 가정했을 때, 그러면 twin rudder는 나가기 좀 불편하지. 왜냐면 rudder에 힘이 없어. Rudder에 힘이 많아지려면 엔진을, 엔진을 이용하든 물이 많이 지나가야 되는데 single rudder인 배는 물을 많이 뿜으니까 rudder에 힘이 걸려. 그러면 가능하지. 근데 twin rudder인 배는 rudder에 힘이 없어. 왜 양쪽에 있어? 물이 안 지나가잖아. 배가 스피드 붙어가 전진해서 가기 때문에 그거다. 이런 특성을 알고, 그러면 접안할 때는, 아니, 이안할 때는 지금 이렇게 했는데 그럼 접안할 때는 마찬가지다. 이런 것들을 활용해 가지고 내가 어떻게 움직이는 것 특성을 이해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A란 친구와 B란 친구와 거리가 멀면 멀수록 어떻게 된다? Rudder가 여기 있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물이 요 앞에서 쫙 퍼지는 게 아니고 쭉 멀리 가면 퍼진다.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된다? 여기보다 여기가 약하다. 그러면 sail drive가 여기 있어가지고 rudder가 여기일 때 여기서 sail drive하고 물을 품을, 품을 때랑 샤프트가 와가지고 여기서 프로펠러가 있어가지고 물을 품을 때 rudder에 걸리는 힘이 다르다. Rudder 힘이 다르다. 그럼 그 감에 따라서 접안할 때 바뀐다. 접안할 때 바뀐다. 그래서 이론이 중요하다. 어떻게 움직이는가에 대한 이론을 갖고 있어야 접안할 수 있다. 뭐 그 중에 조금 더 나가, 나가보면 실제로 이렇게 생겼을 때 물이 이렇게 지나간다고. 그럼 실제로 물 받는 부분은 요만큼밖에 안 돼. 우리가 저속일 때, 저속일 때 전진을 넣어서 rudder 먹는 부분은 rudder 이밖에 안 돼. 그러니까 만약에 비, 비교해 봅시다. 브이에스. 펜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똑같은 상황이고 rudder가 짧고 굵은 배 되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얘보다 더 넓은 면적을 rudder할 수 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접안할 때 rudder에 걸리는 힘은 얘가 더 우수한 거지. 그럼 이런 것들을 내 보호, 내 우리 배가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지 파악한 다음에 접이안하면 이만큼 틀고 이만큼 틀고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지. 이론을 채워서 접이안해야 된다. 지금까지 설명은 요것 중에 요트 특성 중에서 약간 일부입니다. 우리는 다 교육해야 되니까 시간이 제법 걸리는 거예요. 이론 된 다음에 실습해야 되는데 실습은 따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우리가 요트가 접이안에서 요트가 다른, 다른 걸 일부, 일부를 설명드렸고, 여기서도 어떻게 움직이는 거에 대한 일부를 설명드렸고, 접이 환경에서 일부를 설명드렸어요. 그럼 이것들을 정리해서 내가 갖고 있으면 제법 내가 보트를 가지고 나의 배로 어떻게 나가고 어떻게 들어온지 이해를 하고 나가면 굉장히 좋다. 제법 많으신 분들이 접이 배를 구매하고 난 다음에 접이 안 돼가지고 배를 타고 못 나가. 바람이 많이 불면 접이안이 잘 안 돼. 어? 그러면 나의 경험상, 그 배 사신 선, 선주님 경험상 어, 한 번 나가는데 들어올 때 너무 불안하더라. 옆에 몇 번 박았다. 돈 물려드렸다. 그렇게 몇 번 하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바람이 불면 요트 안 타. 자기 경험상 알잖아요. 바람이 불면 옆에 배 박으니까 요트 못 타. 근데 바람이 안 불면 나가야지. 바람이 안 불면 밖에 나가면 세일링을 못 해. 그럼 우리는 적당히 너무 오십 노트 이렇게 바람 불 때 나가는 건 아니지만 적당히 바람 불어도 접이안하고 하는데 큰 문제 없이 요트 라이프를 즐기게 된다고 생각한 사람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걸 알아놓고 요트를 즐기는 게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혼자서 요트 사, 구매하신 다음에 혼자서 이런 내용들을 하시려면 시행착오 겪으면서 교육비가 많이 늘어나실 거다. 함축적으로 빨리 해서 빨리 우리나라에서 놀고 빨리 지중해, 일본, 가까운 일본, 동남아 가서 요트 라이프를 즐기시는 게 저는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제일 가까운 요트 교육은 지금 일월달, 일월 이십오일, 일월 이십육일 날 진행될 예정이고, 추후에 삼월달, 오월달, 사월달, 유월달 계속 있을 거니까 한번 지켜보시고 시간 되시면 참가해 주시고, 레벨 이 같은 경우는 이론 교육이 아니고 거의 다 실습을 할 겁니다. 실습 내용이니까 한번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트를 가지고 계시거나 요트를 가지고 계신데 어, 운용이 잘 안 돼, 혹은 요트를 구매할 예정인데 빨리 배우고 싶어, 그러면 오프라인에서 만나가지고 이야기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트 패밀리의 송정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